하나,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한지훈 매니저.
박건일 매니저입니다. 자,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다시 우리가 찍게 됐죠?
네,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저희가 청담동에 어마어마한 게 생기죠.
네. 그쵸. 어마어마하죠. 청담 사거리.
청담 사거리, 청담 사거리라 함은 그 중심, 그 옛날 보테가베, 지금 보테가베네타 있는 그 자리, 예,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생깁니다.
음. 그렇죠. 예. 아, 그런가요?
네.
그 자리에?
하, 미친 입지예요.
그렇죠. 그, 어.
우리가 서울을 원하고 서울의 강남을 원하고 강남에선 끝판왕 어디죠?
청담동이죠.
청담동입니다.
지금 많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지금 분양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아니, 청담동이라고요. 청, 청담동.
그건 그렇죠.
그 청담동도 청담역이 있고 이렇게 있겠지만 이 청담 사거리는 명품관이 있는 쭉 가면 이제 갤러리까지 압구정까지 갈 때 이 청담 사거리를 안 지나고 갈 수가 없고 이쪽 옛날 구리베라 호텔 그쪽 피에이치 일이구부터 여기 그 코너에 디아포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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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오산대로 방면 이렇게 두 개가 쌍둥이처럼 좀 거리는 있지만 생길 예정입니다.
그렇죠.
되게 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고요.
나왔죠. 그렇죠. 아직, 아직까지 자료가 제대로 나온 건 아직 없죠.
네, 없습니다. 지금.
없고, 일단 뭐, 저희도 받은 게 사진밖에 없어요.
근데 효성에서 효성에서 건설.
아, 아 그렇습니까?
일단은 효성이라는 또 그러니까 프라이빗한 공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뭐, 디아포제가 무슨 뜻인가요? 아, 그렇죠. 청담동이라 함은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이잖아요.
아, 그럼요.
대한민국 서울, 강남, 거기서도 일 번지가 청담동 아닌가요?
청담동과 이 명품관 라인은 사람이 없어요.
아, 맞아요.
안 걸어 다닌다는 거예요.
아,
청담동은 걸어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아,
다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조용히 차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기 때문에, 아, 전 놀랐어요. 이게 호실수가 백 개 미만이라 전매가 돼.
전매가 돼요?
아, 이거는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한 번에 끝날 것 같아요. 이, 이 입지에. 뭐 가격은 아마 일억 삼천오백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평당. 그래서 이 건물이 복층으로 된 것도 있고 이제 단층으로 된 것도 있는데 입지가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는 진짜 많은 분들이 노리고 기다리고 했는 자리일 거예요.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청담동에 뭐 생길 게 없어요, 지금.
아니, 그렇긴 한데, 지금 강남에 하이엔드 오피스텔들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네.
분양도 하고 있고. 근데 미분양이 많아요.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하이엔드라는 말, 옛날 이제 고급 주택, 뭐 고급 빌라라는 걸 많이 쓰지만 진정한 하이엔드는 뭐다?
예. 예.
청담동이다. <laughs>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갤러리 팔삼이를 하고 있지만 뭐 다른 이렇게 했던 하이엔드를 비교하면 그 위에 갤러리 팔삼이가 있고요.
네, 그렇죠.
어, 입지적으로 따졌을 때 청담동이 가장 좋을 거고, 하이엔드 퀄리티로 봤을 때는 좀 갤러리가 가장 좋을 건데, 뭐 지금 비교군이 없어서 뭐 시그니엘을 비교하기도 하지만 청담동의 이 입지에 이 오피스텔의 전매도 가능하다?
제가 봐도 그래요.
뭐 평당, 뭐 지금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맞아요.
이거는, 이 물건은.
무조건 빨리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 지금 청담동에 뭐 청담동을 그냥 지나만 다니면 아시겠지만 뭐 생길 게 없어요. 아예 아예 없어요.
맞죠?
그냥 지금 뭐 없어요.
그렇죠. 네.
<laughs> 그냥 다 있어요.
네, 맞아요.
다 있고 또 올라갈 게 없는데 이게 생긴다는 거는 엄청나죠.
그렇죠. 저도 이 자료 처음 봤을 때, 어, 이거 하루 만에 끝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연예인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계실 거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저층 고층 할 거 없이 한 방에 다 끝나, 아니, 뭐라도 하나 가져가시는 게 좋으신 거잖아요.
아, 그럼요. 이거 좀, 어, 그러니까 저희도 자료가 많이 안 나오고 정보가 없는데 저희가 이 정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되게 고급 정보예요, 사실.
맞죠?
예. 하, 제가 가슴이 지금 웅장해지면서 떨려요, 사실.
그쵸.
어,
음.
내가 살고 싶어요. <laughs> 내가 살고 싶어.
<laughs>
나 너무 살고 싶어, 거기. 진짜.
그, 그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필요 없거든. 거기, 거기 위치는 위에 바로 올림픽대교 타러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입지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또 말하면 입 아프지.
근데 일단 뭐, 딴 거 다 필요 없고, 청담동이라는 거, 청담 사거리라는 거, 청담 사거리 코너라는 거.
음. 아, 그럼요. 그럼요. 하, 이거는 그냥 맵 보시면 아실 텐데, 이 청담 사거리 이렇게 보시면 이게 버버리가 이게 모퉁이 반대편에 있고, 이쪽에 지금 청담 그 사거리는 그 뒤에 지금 반얀트리 있던 거기가 지금 동덕 여대 그 뭐가 지어지고 있고요.
응.
하, 나는 진짜 영혼을 끌어서라도 이거 하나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뭐 추첨을 할지 뭐 청약을 할지 어떻게 할지는 아직 다 미, 미지수지만 여기에 이런 게 생긴다?
네, 맞아요.
말 하이엔드는 진짜 이런 게 하이엔드예요.
그쵸.
예.
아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청담동 이 세 글자가 그냥 하이엔드라고 봅니다, 전.
아, 청담동이죠. 그럼요. 그러니까 청담동만 <clears throat> 돌아다니시고, 뭐 저희도 뭐 청담동 미용실 다니지만 <laughs> 거기는 진짜 조용조용하게 이제 발렛하고 맡기고 이렇게 다니면서 딱 그 미용실만 다니시고 여기만 다니고 활동 범위가 거의 뭐 도산 공원까지 거기만 돌아다녀요.
그죠? <laughs> 음. 맞아요. 맞아요.
거기만 돌아다니시는 입장에서 하, 여기는 임대를 놔도 줄을 설 거예요.
음. 아, 제가 봐도 그래요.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나 뭐 신혼부부나 뭐 다양한 분들이 사지는 못하겠지만 월세라도 살고 싶은 입지이기 때문에
네.
아, 이거 지금 제가 정보를 알려드리니까 빠르게 전화 주셔서, 제가 근데 전화 주셔도 상담해드릴 게 사실은 없어요.
아, 그렇죠.
사실은 없어서 뭐 접수 정도?
네, 그렇죠.
음, 대기를 타시는 정도?
그리고 자료가 나오는 즉시 바로바로, 바로바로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자료가 나오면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된,
네. 네, 또 전화가 오네요.
제대로 된 정보로 유튜브를 한 번 더 찍을 생각입니다.
<laughs>
그죠?
네, 일단은 조감도 정도만 지금 올려드리고, 지금 자료가 아무것도 없고, 아마 모델하우스가요, 어, 지금 이월달 이제 설이 있잖아요, 대명절이.
네, 오, 네, 오픈이 됐죠? 네. 그렇죠.
그럼 이월 이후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도.
그러고서는 청약이나 뭐 이렇게 하고, 뭐 하, 이런 거 진짜 되게 조용히 없어져요. 청담동에 하는 거.
아,
아, 뭐 했었어? 하고 끝나요. 이런 거.
아, 그럴 것 같아요, 이번에.
청담역 그거 했던 것도 그렇고, 이 청담동이라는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이미 기다리셨던 분들도 있기 때문에 금방 끝날 거예요.
음. 그냥 아름아름 아름 해서 그냥 조용히 하고 그냥 끝나는 현장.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정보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여기 보시는 한지훈 매니저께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에게 아주 고급 정보를 드릴 겁니다.
<laughs> 박건준 매니저님은 안 할 거예요? 네, 저희가 하이엔드 갤러리 팔삼이도 진행하고 있고, 지금 디아포제도 있고 다른 부분들도 또 있기 때문에 어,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마무리하고, 왜냐면 자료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좀 감질나게 해야 되니까. 그죠?
<laughs> 그렇게 해서 지금 자료나 이런 거 나오면 저희가 또 유튜브로 찍어서 고객님들께 빠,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